우리는 흔히 21세기를 정보화 사회라고 합니다. 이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데 대학생들에게 중요한 힘이 정보에서 나옴을 의미하는 것이죠. 따라서 현대인들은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내거나 이미 만들어진 정보를 찾아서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정보화 사회에서 글쓰기는 개인에게 있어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글쓰기를 통해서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사고력을 증진시킬 수도 있으며 의사결정의 힘을 높이고 긍정적인 정서를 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보화 사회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정보를 찾아 이용하고 스스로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필수적인데, 이는 글쓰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의사소통 및 문제 해결 능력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정보화 사회를 지배하는 매체의 발달로 인해 영상과 음성을 손쉽게 생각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 전통적인 글쓰기의 영역을 위축시키기도 하였지만, 글쓰기가 지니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생각한다면 정보화 사회일수록 글쓰기는 더욱 중요하게 인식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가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 글쓰기를 위한 준비, 그리고 좋은 글의 요건은 무엇인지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이번 학습을 마무리하고 나면 글쓰기의 필요성과 글쓰기를 위한 준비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좋은 글의 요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글쓰기는 고도의 자기표현 수단입니다. 자기 자신의 인격이나 지적 수준을 완성하여 표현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물론 글에는 능숙하지만 인격이나 지적 수준이 낮은 사람이나 글에는 미숙하지만 인격이나 지적 수준의 완성도가 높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표현할 때 자신의 인격과 지적 수준에 상응하는 의사소통의 능력으로서 자기 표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표현력의 핵심이 바로 글쓰기 능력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왜 글을 써야 하는지 그 목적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쓰기는 사유하는 힘을 길러줍니다. 글을 쓴다는 것은 깊이 있는 성찰과 사색이 전제가 돼야 하며 하나의 사물이나 현상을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복잡한 현상을 단계적, 종합적으로 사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유의 결과를 조리 있고 적절하게 글로 표현할 줄 알아야 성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물은 오랫동안 간직되고 널리 전달되는 것이므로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내용이 담겨야 합니다. 그러므로 글을 쓰기 전에 좀 더 새롭고 남다른 알찬 내용을 엮어내기 위해 여러 가지로 생각과 고민을 해야 합니다. 또한 글을 쓸 때는 차분히 생각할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있으므로 그만큼 생각을 다각도로 가다듬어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글쓰기 전략 과정을 통해 우리는 생각하는 힘이 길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글쓰기는 효과적인 자기표현 능력을 길러줍니다. 대학생이라면 전공을 불문하고 효과적인 표현 방식을 익혀야 하는데요. 전문적인 자기표현 능력은 인문사회 계열은 물론 자연 이공 계열에 있어서도 필수적 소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래 융합대학생의 경우 수강 중인 교과목의 과제물로 다양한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고 대학 졸업 자격을 인정받기 위해 보다 높은 차원의 학위 논문을 작성해야 합니다. 수요자 중심의 기능교육이 강조되면서 활발한 토론과 참여를 통한 수업 형식이 보편화된 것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졸업 후에도 자신의 연구 실적이나 기획안을 보고하고 공개적으로 발표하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 될 텐데요. 이처럼 자신의 생각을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은 단순히 대학 교과 과정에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회에 진출한 많은 사람들이 글이나 발표를 통한 정확한 의사전달 능력의 필요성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과 같은 전문화, 정보화 시대에 프레젠테이션 능력의 중요성은 더욱 절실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글쓰기는 생각의 교류를 통해 다양한 삶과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데요. 각각의 다른 생각을 널리 교류시킴으로써 삶과 문화를 발전시키는데 우리가 글을 쓰는 또 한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글은 개인의 생각을 가다듬어 알차게 할 뿐 아니라 그러한 생각들을 서로 주고받게 함으로써 한층 더 깊고 참신한 생각을 낳고 가꾸어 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각이 글을 통하여 만나고 부딪히는 과정에서 값지고 진실된 새로운 사고로 꽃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이전의 글을 통해 공동의 문화마당에서 많은 일깨움을 받으면서 자라왔습니다. 이는 어떤 의미에서는 타인에게 문화적으로 빚을 진 셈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생각과 지식이 깊어짐에 따라 그것을 글로 표현하여 문화의 공동터전에 좀 더 능동적으로 참여함과 동시에 이제까지 진 문화적 빚도 갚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글쓰기를 통해 융합적인 성격의 새로운 지식 구성 능력을 갖게 되는데요. 이 글쓰기는 여러 지식을 복합적으로 융합하여 새로운 지식을 생산하는 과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글이 가지는 지식의 구성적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책을 읽고 그것을 노트에 적으면 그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만큼 대학에서의 글쓰기는 창의성 발휘에서 매우 필요한 일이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글쓰기를 위한 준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쓰기는 자신의 생각과 견해를 문자 언어로 표현하여 독자에게 전달하는 지적 활동입니다. 또한 필자인 나와 독자인 타인의 의사소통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글을 쓰고 있는 나의 생각과 주장이 명확히 드러나 있는 동시에 타인과의 의사소통이 가능하도록 적절하고 효율적으로 표현돼야 합니다. 성공적인 의사소통을 이루기 위해서는 글을 쓰고 있는 나의 사유 과정이 분명하고 치밀하게 글에 드러나야 하며 무엇보다 글쓰기의 준비 과정을 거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글쓰기에서 기본적으로 요구되는 준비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용기를 내어 글쓰기를 시작해야 합니다. 시작이 반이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우리 속담이 있듯이 시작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누구든 어느 정도의 보수성과 조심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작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이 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중에는 글쓰기를 꺼려하고 시작을 미루어오는 사람이 흔히 있을 텐데요. 그러나 이러한 주저와 머뭇거림의 마음을 깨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붓을 잡고 글쓰기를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없다면 글솜씨는 나아지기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 글쓰기를 위한 준비사항은 글을 쓴다는 것이 어렵다는 선입관을 버리는 것입니다. 글을 선뜻 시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글은 소질이 있는 사람이나 전문가들만 쓴다는 오해를 합니다. 그러나 말을 할 수 있고 글자를 익힌 사람이라면 누구나 글을 쓸 수 있습니다. 글이란 문자 언어, 곧 글자로 적어낸 말이기 때문입니다. 말을 하고 싶을 때 상대방을 만나 자신의 생각을 나타낸다는 마음가짐으로 붓을 들고 종이 위에 자신의 생각을 적어나간다면 그것이 곧 글이 됩니다. 물론 좀 더 알차고 짜임새 있는 글을 쓰기 위해서는 기본 요령을 익혀야 하지만 자기의 생각을 가볍게 나타내는 짤막한 글은 언제라도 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욕심을 갖지는 말아야 합니다. 글쓰기를 시작하는 또 한 가지 열쇠는 처음부터 명문이나 미문을 꿈꾸지 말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글이란 문학가나 전문 문필가들이 쓰는 이름난 글이나 아름다운 문화적인 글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생활 속의 생각과 느낌을 진솔하게 담아서 나타낸 글이 이름난 글보다 더 소중하고 알뜰한 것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글이라고 하면 문학적이거나 칭찬을 들을 만한 멋있는 글을 생각하는 그릇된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한 선입견을 버리고 첫 술에 배부르랴 하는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글을 시작해야 합니다. 글쓰기를 위한 마지막 준비사항은 글쓰기의 기본기를 튼튼히 익히고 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좋은 운동선수가 되려면 처음부터 기본기를 잘 닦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만 큰 선수로 성장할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한 선수는 성공하는 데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기본기를 닦는 데 열성을 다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글을 쓰는데도 그 기본기를 닦지 않고 타인이 쓴 글을 보고 그 요령만 대충 익혀 쓰는 것은 발전이 없습니다. 이러한 글은 늘 한계가 있고 또 그 짜임새가 허술한 것이 보통입니다. 튼튼한 기본기를 익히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글을 쓰는 사람이 최소한으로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기틀입니다. 낱말이나 문장을 알맞게 골라 쓰는 등의 초보적인 능력을 갖춘 학생으로서 이 두 가지 기본 솜씨를 잘 익히고 닦아놓으면 어떤 글도 자신있게 쓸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될 것입니다. 주변에 이런 기본기를 닦지 않고 쓰는 글들이 많은데 우리는 먼저 이 기본기를 철저히 닦아나가는 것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아래의 예문을 읽고 글쓰기가 왜 필요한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아래 질문에 여러분의 생각을 입력해 보세요.
이번에는 좋은 글의 요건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글을 쓰는 능력은 단순한 재주가 아닙니다. 개인에 따라 표현 기교의 높낮이는 있을 수 있겠으나 근본적으로 글을 잘 쓰는 능력은 질서 있는 사유 과정과 대상에 대한 정확하고 깊은 이해로부터 비롯됩니다. 오랫동안 사람들의 칭송을 받아온 훌륭한 글들은 모두 대상에 대한 정확하고 깊은 이해에 도달하고자 하는 노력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 대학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적어도 글쓰기와 관련하여 새롭게 알게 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이론은 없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이론과 교육을 내 자신의 문제로 실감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자발적인 글쓰기의 기회 자체가 적고 그로 인해 나의 글쓰기 과정에 나타나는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의식적으로 고민해보는 기회가 없다는 것이 그 주된 이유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내용이 진실하고 알차며 읽기에 편하고 이해하기 쉬운 글이라면 그 글은 좋은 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글 중에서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한두 구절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 글이 실린 면과 활판 인쇄로 빼곡히 박힌 글자들로 올록볼록한 종이의 촉감이 손끝에 다가올 수도 있고, 글이 실린 면에 삽화가 곁들여 있었다면 그 그림이 머릿속에 동영상처럼 떠오를 수도 있죠. 그리고 살아오면서 순간순간 혼자서 그 구절을 몇 번이나 되뇌어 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대학생이 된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처럼 타인에게 감명을 주고 오래도록 기억되는 글을 쓸 수 있을까요? 이러한 좋은 글이 되는 공통적이며 기본적인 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글의 내용이 독자에게 활용할 가치를 지녀야 합니다. 글의 내용이 충실해야 한다는 것은 의견, 정보, 지식, 느낌, 관념 등 독자가 얻을 것이 충분히 들어있고 그 내용이 활용할 가치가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글을 쓸 때 필자 한 사람의 식견뿐만 아니라 관련 분야 전문가의 조언, 참고 자료, 현장 조사와 체험도 필요합니다. 다음은 글의 내용이 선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을 썼는지 주제가 선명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문장 구성이 탄탄하고 치밀해야 하며 그 상황에 맞는 정확한 어휘를 선택해야 합니다. 어순, 문법 요소의 쓰임, 문장 성분 간의 호응 관계를 살피는 것은 물론 내용상의 논리성과 문단 간의 긴밀성을 유지해야 하며 여러 문장을 한 주제로 묶는 통일성이 있어야 하고 문단의 내용을 주제문과 이를 뒷받침하는 문장으로 구성하는 완결성을 보여야 합니다.
또한 글에는 글쓴이의 정성과 진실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글 쓰는 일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성실한 자세로 제재, 즉 글감을 모으며 그에 꼭 맞는 표현을 찾아내고자 고심하며 몇 번이고 다듬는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이렇게 노력하여 쓴 글은 정성과 진실이 담긴 글이어야 독자를 이해시키고 설득하며 감동케 하는 법입니다. 좋은 글을 쓰는 다음 요건은 글에는 글쓴이의 독창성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조된 모든 것에 독창성이 있듯이 새로 쓴 글에도 독창성이 있어야 합니다. 글에 나타난 참신하고 독특하면서도 자연스러우며 창조적인 특성을 여기서는 독창성이라 합니다. 글은 특정한 개인이 쓰므로 그 개인의 경험과 지식 및 상상력이 그의 인성에 작용하여 표현되는 언어 능력의 창조적인 실현이 곧 글을 쓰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글의 독창성이란 개성적이라는 말과도 통하며 러시아 형식주의자들은 창작을 가리켜 낯설게 하기라고도 표현했습니다. 독창성, 다시 말해 창의성은 사물을 새롭게 본다는 관점에서 시작되며 참신성을 위한 노력을 전제로 합니다. 하지만 단지 표현의 참신성만이 아니라 소재, 제재, 주제, 구성, 문체가 모두 독창적이고 참신한 것이어야 하며 소재나 제재가 평범하거나 진부하더라도 구성과 문체 및 주제가 참신하여 독창성을 얻은 글을 쓰는 일 또한 값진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글은 전체적인 체계가 논리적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논리성이란 글 전체가 하나의 유기체처럼 필연적 연계성을 말하는데요. 즉, 글의 통일성과 완결성, 그리고 일관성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통일성은 글의 각 부분들이 주제와 내용상으로 부합돼야 하고 앞뒤 내용이 모순되지 않아야 합니다. 완결성은 글이 내용상으로 완결돼야 하고 충분한 근거들로 지지돼야 합니다. 그리고 일관성은 글의 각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맥락이 잘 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글의 논리성은 글 전체적인 내용이 필요한 부분들이 모여 하나의 체계를 이루어야 하는 것인데 이것은 비단 과학적 문장에서만 요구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술적인 문장도 밑바탕에는 논리적인 일관성이 확보되어야만 좋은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대학인으로서 논리적 체계가 잡힌 글을 쓰기 위해서는 평소부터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쓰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고 단락에 대한 인식을 분명히 하고 연역법, 귀납법, 변증법 등 추론의 방법을 충실하게 익혀두어야 합니다.
여기서 단락이란 글에 있는 주제와 이 주제를 뒷받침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 그 생각들의 단위를 말합니다. 하나의 생각은 하나의 단락으로 표현됩니다. 단락에 대한 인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락에는 오직 하나의 중심 생각만 있어야 하며 나머지 문장들은 중심 생각을 뒷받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좋은 글의 마지막 요건은 글은 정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직성이란 자기가 독창적으로 쓴 글인지, 남이 쓴 글의 일부를 가져온 것인지, 개념을 인용했는지를 쓰는 이가 분명히 밝히는 것을 뜻합니다. 글쓰기의 실제에선 다른 이가 실제로 사용한 어구를 이용하여 쓴 경우, 다른 이의 착상, 견해, 이론을 끌어다가 쓴 경우, 그리고 사실, 통계, 예증을 끌어온 경우에 반드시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그 밖에 글의 시점, 난해도, 어조, 문체, 내용 등을 어느 정도 일정하게 유지하는 일관성, 필요한 만큼만 기술하는 경제성, 독자와 집필 목적의 좋은 글을 일치시키는 타당성, 바르고 품위 있게 표현하는 품격 등과 같은 요건들이 충족해야 좋은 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글을 쓰는 목적에 따라 글의 주제와 내용, 형식은 달라지지만 어떤 종류의 글이라도 지금까지 알아본 요건들은 갖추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떠올리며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잘 읽고 정답을 선택해주세요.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쓰기의 효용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글쓰기는 창의적인 사고에서 시작된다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